중국어로 영어 전문 채널 Global Korea with Truth가 오픈했습니다. 우리의 긍정적인 면과 중국의 문제점을 이제 영어권 국가에 알리겠습니다. 저희에게 힘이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형 전투기 KF-X는 창군 이래 최대 규모의 무기 연구 개발 사업이며 다음 달 시제 1호기가 공개될 예정입니다. 아직 선을 보이지 않은 전투기라 무기의 제원이나 각종 성능에 대해 여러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KF-X 사업은 참 말이 많은 사업이었습니다. 일본과 영국은 이미 6세대 전투기를 개발하고 있는데 이제 와서 4.5세대 전투기를 만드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리고 KF-X 전투기가 상용화될 즈음에는 이미 6세대 전투기들이 활기를 치고 다닐 텐데 너무 뒤처지는 사업이 아니냐 등등 말이 많았습니다. 우리 군의 KF-X 사업은 5세대 전투기를 만들고자 함이 아니고 4세대 전투기들이 노후화되어 이를 대체하고자 만든 사업입니다. 그런데 4.5세대라고 부르는 이유는 4세대보다 조금 더 향상된 항전장비나 레이더 성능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공군의 전투기 운영 개념인 하이급, 미들급, 로우급으로 비교해 말해보면 기존 우리 군이 보유한 F-35가 하이급을 담당하고 무장 능력이 강하고 전투 능력이 강한 KF-X 전투기가 노후화된 전투기들을 대신해 미들급 임무를 맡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것이 한국형 전투기의 스텔스 기능입니다. 항간에서는 스텔스 기능도 없는 전투기를 굳이 만들 이유가 없다. 바로 스텔스 기능을 갖춘 5세대나 6세대로 가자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는 현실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의견입니다. 우리 군은 기본 훈련기에서 갓 음속을 돌파한 T-50 입문용 훈련기를 만들었고 거기에 무장을 장착해서 FA-50이라는 경전투기를 만들었습니다. 이 정도 기술 축적으로 바로 스텔스로 가는 것은 무리한 요구이며 이는 기술이 축적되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스텔스 전투기에는 형상이나 도료 등 많은 조건이 필요한데 KF-X 기본 설계 개념에는 저피탐성을 위한 형상에 대한 설계는 들어가 있지만 처음부터 스텔스 기능이 탑재된 개념으로 가기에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무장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만든 미들급 전투기에 스텔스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 외부 무장을 다 떼어내고 내부 무장으로만 간다면 포기해야 할 부분이 너무나 많게 됩니다. 그리고 애초 KF-X 사업의 취지와도 맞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한국형 전투기의 스펙이 결코 가벼운 것은 아닙니다. F-16보다는 크고 F-18과 비슷한 크기의 중간 사이즈 정도의 중형급 전투기로 65%의 국산화를 이뤄냈습니다. 특히 미국 업체가 기술 전수를 거부한 아이언버드라고 불리는 계류 시험동은 전투기가 비행 중 받는 부하를 파악할 수 있도록 개발팀이 독학으로 구현해내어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경제성이 확보되고 검증된 제너럴 일렉트릭 F414 엔진을 장착했으며 3,000파운드, 1,350kg의 폭탄을 달 수 있는 body가 되는 전투기입니다. 5,000파운드급이 벙커버스터인데 3,000파운드면 파괴력이 대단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무장도 화려합니다. 공대지로는 일반 항공폭탄 KGGB, JDAM 등을 장착하고 공대공으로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IRIS, 그리고 암람을 능가하는 것으로 알려진 유럽산 미티어가 장착됩니다. 여기에 대방사 유도탄이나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타우러스 등도 차후 장착될 예정입니다. 국산 전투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달아볼 수 있는 모든 무기들은 우리 마음대로 달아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AESA 레이더를 포함한 최첨단 국산 항공전자장비가 장착됩니다. 다음 달 시제 1호기 출고를 거쳐 내년 7월 초도 비행을 통해 상공으로 날아오르게 되는 한국형 전투기에 중국 언론도 연일 보도하고 나섰습니다. 중국 언론의 보도 내용은 일관된 점을 보여줍니다. 자국의 스텔스 기능을 갖춘 5세대 전투기 젠20과 비교해 스텔스 기능이 취약하다며 자국의 전투기가 우위에 있다는 점을 계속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젠20은 F-22, F-35에 이어 2017년 세계에서 세 번째로 실전 배치된 5세대 전투기입니다. 전투기의 외형이 미군의 전투기 모습들과 흡사하여 지금까지도 미국의 전투기 기술을 빼와서 만들었다는 말을 듣고 있는 전투기인데, 그들이 그렇게 자랑하는 젠20의 스텔스 기능은 어떨까요? 중국 측에서 스텔스 성능에 대해 철저히 함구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능력치를 알 수는 없지만, 요즘 중국과 사사건건 싸우고 있는 인도군은 2018년 젠20을 지상 레이더로 탐지하는 데 성공했으며, 젠20은 스텔스기가 아닌 일반 전투기와 같이 레이더상에서 별 차이가 없었다고 못 박은 바가 있습니다. 또한 젠20의 가장 취약한 부분으로 엔진을 들 수 있습니다. 중국은 자체적으로 엔진을 만들 능력이 없기 때문에 러시아제 AL-31F 엔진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1월 8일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중국군 소식통을 인용해 중국이 젠20의 러시아제 엔진 사용을 중단하고 성능이 개선된 자국산 엔진을 사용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 이면에는 슬픈 소식이 있는데요. 바로 러시아가 AL-31F 엔진 판매 협상 조건으로 중국에 대해 수호이 35 전투기를 더 많이 구매할 것을 요구하고 있어 중국이 러시아 엔진에 더 이상 의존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판단해 자체 제작한 엔진을 장착한다는 것입니다. 중국이 발표하는 무기의 제원들은 과거부터 뻥 스펙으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Made in China 엔진을 믿을 수 있을까요? 우리 군의 KF-X 전투기가 스텔스 기능을 제외하고 그야말로 전투력과 무장 능력에 집중을 둔 반면, 스텔스 기능을 자랑하던 중국의 젠20이 인도군의 말대로 쉽게 레이더에 노출된다면 실제 공중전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불을 보듯 뻔합니다. 중국도 이런 부분을 알고 그럴까요? 중국의 언론 매체 덩신왕은 한 가지 흥미로운 뉴스를 보도했습니다. 한국형 전투기 시제 1호기의 최종 조립 소식을 전하며 인도 네티즌들의 반응을 보도한 것입니다.
내년 시험 비행을 앞둔 한국형 전투기와 달리 한국판 KF-X 사업인 인도의 AMCA 전투기는 아직도 정체 중이라며 인도 국민들이 화가 많이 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인도 국민들이 화가 난 이유는 인도의 전투기 사업은 한국보다 무려 6년이나 빨리 시작했는데 아직 외형 디자인조차 완성되지 않아 2024년이나 25년에 초도 비행이 목표였는데 이루기 어렵게 됐다며 한국과 같은 미국의 F414 엔진을 사용하는데 왜 더 늦어지는지 모르겠다. 정말 우리가 한국보다 더 늦는 것이냐 등등 수많은 의견들이 올라온다는 것입니다. 특히 중국 언론은 인도의 많은 네티즌들은 과거 그들이 프랑스의 라팔 전투기를 사온 것처럼 자체 제작이 늦어지면 차라리 한국의 기술을 배우고 전투기도 사오는 것이 더 합리적이라고 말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중국 언론은 바로 이 부분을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인도의 참모총장이 작년 12월 한국을 방문했을 때 이미 한국의 KF-X 전투기와 관련한 상호 의견 교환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뉴스 보도의 말미를 보면 한국은 이미 인도 측에 K2 흑표전차, 방공미사일, 5세대 전투기 KF-X, 함정호위함, 항모 및 구축함 등 한국의 주력 무기들을 인도 측에 판매하고자 추천했으며 인도는 그중에서도 자국의 5세대 전투기가 늦어지고 있어 인도보다 훨씬 빠른 한국의 5세대 전투기에 협력할 의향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국은 이미 인도가 한국의 K9을 구입하여 재미를 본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프랑스로부터 5세대도 아닌 4세대 전투기인 라팔을 고가로 사들여 불만이 많은 인도이기에 가성비 최고의 한국산 KF-X 전투기를 추가 도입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중국 언론은 예의주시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한국의 전문가들은 KF-X 전투기가 중국의 젠20을 이미 뛰어넘었다고 공공연하게 밝히고 있는 마당에 만약에 인도가 실제 행동으로 나서게 된다면 육상에서 자주포에 이어 KF-X 전투기로 중국의 젠20에 대항할 수도 있으니 중국에게는 여러모로 신경이 쓰이는 부분입니다. 스텔스 기능도 떨어지는 4.5세대 전투기를 전략화할 이유가 있냐며 반대 의견을 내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군수 지원이나 비용 절감의 장점과 더불어 차후 6세대 전투기의 국산화를 위해서는 이 KF-X 전투기 사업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이는 이 사업을 종이 비행기라고 일컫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차 한 대 없는 나라에서 이제는 전투기를 만드는 나라가 됐습니다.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습니다. 응원과 격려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우리 공군은 다음 달 시제기 1호 출고식 때 전투기의 공식 명칭을 발표한다고 합니다. 인도가 프랑스로부터 고가의 라팔을 어쩔 수 없이 구매한 것을 보면 국산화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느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